안녕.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멤버들한테 선물, 네, 받았어요. 그리고 또 주원이가 아까 그 생방 시작하기 전에, 엔딩 올라가기 전에 뭐 받고 싶냐고 형. 근데 그런 얘기 듣는 게 되게 저는 낯간지러워요. 되게 막 그냥 밥 한번 먹고 밥에서도 막 생일 축하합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 말고 그냥 생일이니까 그냥 밥 다 같이 먹고 그냥 그런 게 전 더 좋더라고요. 태어나줘서 감사하다뇨. 제가 감사합니다. 고기 같이 먹죠? 사실 건가요? <laughs> 사주실 거예요? 저희 고기값 장난 아닌데 고기 먹으면 난리 나요. 어제 생일이었다고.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laughs> 따뜻하게 입고 있어요. 저 엄청 따뜻하게 입었어요. 이거 봐요. 고기 썰게 아무것도 들지 말고 우리 가게로. 가게 고깃집이에요? 부럽다. 우리 멤버들 중에 부모님이 고깃집 했으면 아마 적잖하셨을 거예요. 부모님께 연락이 어제 12시 되자마자 먼저 왔어요. 엄마한테. 그리고 사실 그저께인가? 한 4일 전, 3, 4일 전에 부모님한테 뭐 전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잠깐 집에 갔다 와서 밥 먹었었거든요. 집에서. 그래서 괜찮아요. 여기 지금 주원이 어디냐면 주원이 작업실. 고깃집을 사준다고요? <laughs> 대박. 사주세요. 주세요. 민혁이 이제 몇 살? <laughs> 저는 19살이요. 저는 계속 19살 할래요. 광고 봤니? 광고? 그거 팬분들이 해주시는 거 제가 직접 가서 못 봤거든요. 근데 그 인터넷에서 사진으로 많이 봤어요. 그리고 동대문에 어떤 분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엄마랑 아빠한테 얼마 전에 연락이 왔어요. 그걸 찍어서 보내셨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동네 이제 아주머니들이랑, 저는 그 동네 오래 살았으니까 아주머니들이랑 이제 동네 이제 학생들이랑 이제 막 연락 많이 왔다 그러더라고요. 보면 엄마한테 막 미용실 같은 데서 엄마 보면 그거 아들 아니냐고 이렇게 하면서 그냥 가수 한다고만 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었어? 이렇게 얘기해 주셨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부모님이 굉장히 저는 아직 못 봤는데 너무 감사드린데 부모님이 굉장히 뿌듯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여기 근처에 버스도 있다고 하니까 지나가면서 꼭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진짜 사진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도 왜냐면 그 순간밖에 없잖아요. 그 순간이 지나면 없어져 버리잖아요. 다시 또 그런 옷을 입고 그 표정을 짓는다 해서 그 장소에 짓는다 해서 그 느낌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기현이가 이렇게 찍을 때마다 되게 귀찮아하지 않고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포즈도 취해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레전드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기현이가, 응? 셔누 형이에요. 인사. 메이크업 지워가지고 지금 비요?
안녕하세요. 잘 나오네.
네.
아우, 죄송합니다.
네. 안녕.
싱쿨러.
네. 문 닫아주세요.
예. 여기 있어? 아니, 그 V앱.
브이앱 중이에요. <laughs> 깜짝 등장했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시겁했네요. <laughs> 조용히 해. 셔누 귀엽죠? 셔누 귀여워요. 요즘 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더 가까이 와달라고요? 이거 더 가까이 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흑발 진짜 좋아. 그니까요. 제가 흑발을 하고, 아, 너무 수단데 이거 그냥? 흑발을 하고 팬사인을 했잖아요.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흑발 너무 좋다고, 너무 좋다고, 특히 일본 분들도 너무너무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하는데 <laughs> 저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laughs> 저번에 <laughs> 어떤 팬분이 오시더니 민혁, 나 검은머리 싫어, 다시 돌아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이랬더니 탈색해 다시. 일본 분이셨는데 한국말 서투신데도 나 검은머리 너무 싫어, 탈색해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엄청 웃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검은머리를 해가지고 바로 탈색은 할 수 없고 그냥 진짜 다음에 생각해볼게요 제가 이랬는데 갑자기 그 팬분이 기억이 났어요. 미역국, 그러네. 미역국을 안 먹었네. 미역국을 안 먹었어요. 미역국 뭐 중요한가요? 부모님이 드셔야죠, 미역국은. 헐, 진짜 어려 보여? 그쵸, 어려 보이죠? 19살 같죠? 옛날에는요, 제가 진짜 진짜 어려 보인다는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요즘 안 들어요. 얼굴이 조금 늙었나 봐요. 뻔뻔하구만. <laughs> 뻔뻔하죠? 18살 같다고요? 그쵸? 한술 더 떠주시네.
오늘 기현이한테 한번 끓여달라고 해볼게요. 미역국. 성숙해 보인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아직도 고등학생이에요. 와, 다 나이 얘기하는 것 봐. 15, 그거 봐요, 15. 25개월 아니에요. 나 아직 24살이에요. 아직 안 지났어요.